찐덕찐덕하기 때문에 위생장갑을 끼고 합니다. 금방 했습니다. 짜자잔! 완전 신납니다. 시간도 절약하고 일도 쉽게 하고. 예! 감사합니다. 이거는 제가 과일 사러 가던 길에 어떤 할머니께서 더덕을 감자 깎는 요 칼을 활용해서 득득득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얼른 집에 와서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이렇게 껍질도 아주 얇게 벗겨지고요. 네, 그냥 금방 깠습니다. 짱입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더 행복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.